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팔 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 이티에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해당 이티에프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예정입니다. 우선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에 대해서 알아보시죠. ticker는 브이지티인데요. VGT 이티에프는 어떤 종목일까요? 우선 눈을 반짝이며 쳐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알아보죠. 참고로 VGT 이티에프의 상품은 미국의 뱅가드 그룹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뱅가드 그룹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자면, 뱅가드 그룹은 주식계에서 유명한 존 보글이 설립자이고, 존 보글은 인덱스 펀드를 창시한 것으로 유명하고 워렌 버핏과 더불어서 투자의 전설로 꼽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창립일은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일 일이며 미국 펜실베니아 밸리포지에서 최초 설립되었습니다. 존 보글은 다음과 같은 저서로도 유명한데요. 투자의 정석, 모든 주식을 소유하라 등 여러가지의 저서, 저서로 유명합니다. 존 보글의 여덟 가지 투자 원칙에 대해서 알아보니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저가의 인덱스 펀드를 골라라. 둘, 자문 추가 비용을 심사숙고해라. 셋, 과거 펀드 실적을 과대평가하지 마라. 넷, 과거 실적으로 일관성 및 리스크를 판단해라. 다섯, 스타들을 조심해라. 여섯, 자산 규모를 조심해라. 일곱, 펀드를 너무 많이 갖지 마라. 여덟, 펀드 포, 펀드 포트폴리오를 사라. 그리고 붙들고 있어라. 개인적으로 해당 여덟 가지의 투자 원칙에 대해서 한번 봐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를 확인해보니 다음과 같은 모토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해당 모토는 전자 및 컴퓨터 산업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최신 응용 과학을 기반으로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에 주식을 투자, 투자합니다 라고요. 최초 상장일은 이천사 년 일월 이십육 일이고요. 이천사 년 일월에 상장한 이티에프군요. 상장한 지 약 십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사백이십 달러, 약 하나로 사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해당 이티에프의 총 순자산은 약 육십오조 원이고요. 그럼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의 특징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볼까요? 미국은 종목 코드 대신 ticker라는 명칭을 사용해서 해당 이티에프는 브이지티입니다. 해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세부 정보를 알아보니까요. 세 가지 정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하나, 해당 펀드는 정보기술 부분에서 주식의 투자 수익을 측정하는 벤치마크 지수의 성과를 추적합니다. 둘, 가능한 경우 전체 복제 전략을 사용하고 규제 전략이 있는 경우 샘플링 전략을 사용해서 수동적으로 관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셋, 전자 및 컴퓨터 산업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최신 응용 과학을 기반으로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의 주식을 포함합니다. 그리고 추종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니 다음과 같습니다. 추종지수는 엠에스씨아이 유에스에이 엠아이아이 Information Technology 지수를 추종하고요. 해당 지수는 미국 주식시장에서 정보기술 부문의 성과를 나타내기 위해 고안되었다고 하네요. 배당 수익률을 알아보니 다음과 같이 영 점 육이 퍼센트고요. 그리고 총 비용 비율은 영 점 일공 퍼센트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수익률을 알아볼까요? 아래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는 것 같이 상장일에 부침이 좀 있었고요. 조정기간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주옥같은 우상향을 하다가 이천십팔 년부터 급상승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앞으로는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 예견을 할 수 없겠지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면 미국의 주옥같은 정보기술 회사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이고 당분간 대세는 성장주 및 정보기술 회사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봅니다. 그래서 더더욱 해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공부해 보아야 하는 것이고요. 아무튼 이건 제 생각이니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의 생각을 조심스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종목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정도 포인트를 잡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하나, 정보기술 부문에서 주식의 투자 수익을 측정하는 벤치마크 지수의 성과를 추적한다는 것. 둘, 미국의 주옥 같은 정보기술 회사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라는 것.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의 포트폴리오 및 투자하는 상위 열 종목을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등등 주옥 같은 미국의 기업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눈에 띄는 건 비자, 마스터카드 같은 카드사고요. 페이팔, 그리고 어도비, 시스코 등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이티에프의 투자 섹터에 대해서 알아보니 다음과 같은데요. 하드웨어 및 저장기술 기업이 보시면 이십일 점 오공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그리고 시스템 소프트웨어가 이십일 점 사공, 반도체, semiconductor죠. 십오 점 칠공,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소프트웨어가 십삼 점 칠공으로 그 다음으로 비중이 높습니다. 그럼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에 대한 저의 생각을 조심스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VGT 이티에프는 미국의 주옥 같은 정보기술 산업에서 활약하고 있는 주옥 같은 회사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전에는 완만한 성장을 했지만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급격한 성장을 하고 있는 이티에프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의미는 앞으로 미래를 예견할 수 없겠지만 요즘 대세인 미국의 정보기술 산업에 대해서 더욱 공부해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되어지네요. 하지만 절대로 해당 종목을 제가 추천하는 것은 아니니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각자의 투자 판단과 공부를 통해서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 Vanguard Information Technology 이티에프는 다음과 같은 모토를 가지고 있는데요. 전자 및 컴퓨터 산업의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최신 응용 과학을 기반으로 제품을 제조하는 회사의 주식을 투자합니다. 라고요. 두 번째로 최초 상장일은 이천사 년 일월 이십육일이고요. 오늘 기준으로 현재 주가는 약 사백이십 달러, 한화로는 약 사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셋, 미국의 주옥 같은 정보기술 산업에 활약하고 있는 주옥 같은 회사에 투자하고 있으니 해당 투자 기업 및 이티에프에 대해서 조금씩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를 남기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일일 일 블로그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